이재명 후보는 청년 문제에 관심이 많았습니다. 그에 반해서 다른 후보들이 얼마나 청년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정책, 오늘 입법으로 실현했는지 그 부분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
이재명 후보가 이 대장동 문제를 분명하게 언급하고 사건의 진실들을 끌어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한 특검 수사 등을 미루기 시작하면서 청년들의 마음을 조금은 뒤로 한 것이 아닌가.
저는 반응하지 않는 정치가 오히려 꼰대 정치다.
음.
이 젠더 갈등의 의제를 당내에서 좀 공론화해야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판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잘했다 이렇게 봅니다.
광기의 페미니즘을 멈춰주면 이재명 찍겠다라고 하는 너무너무 노골적인 글을 공유하면서 말 그대로 이공삼공 여성들을 청년 유권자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시그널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좀 알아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
이재명 후보는 돈으로 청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 청년들의 마음을 돈 주고 살 수가 있습니까? 왜 돈으로 해결하려고 합니까?
어, 사실 지금까지는 이제 민주당 후보들이 어, 대체로 젊은 층의 지지를 좀 많이 받아왔었죠. 근데 최근에 이제 이재명 후보가 어, 이에 좀 못 미치는 모습들이 좀 나오자 이제 청년에 아무래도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의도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십 대 남성의 불만에 주로 타겟을 맞추는 그런 전략이 부각되면서 이게 혹시 이제 젠더 갈등의 요소로 들어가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도 없지 않은 측면이 있는데요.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장경태 의원 말씀부터 들어보죠.
원래 이 우리 이재명 후보는 청년 문제에 관심이 많았습니다. 예를 들면 방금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시장 시절에 무상교복이라든지 청년 배당을 처음으로 전국에서 최초로 실시한 바 있고요. 도지사 시절에는 뭐 장병 상해보험이라든지 청년연금에 대한 검토라든지 청년 기본소득에 대한 검토, 청년 기본주택에 대한 검토 등을 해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, 이 기본적으로 이 청년 문제에 대한 관심이 있던 후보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에 반해서 다른 후보들이 얼마나 청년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정책, 오늘 입법으로 실현했는지 그 부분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 청년의 세대 간의 이 간격도 있지만 세대 내의 간격도 있고요. 이 여러 지역 간의 간극도 있습니다. 예, 지방 청년과 서울 청년의 이 간극들, 그런 부분까지 다 포괄해서 이해할 수 있는 대선 후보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공삼공에 대한 관심은 이제 시작한 게 아니라 그동안 계속돼 왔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. 네.
젊은 층들이 바라고 있는 이번 대통령 선거, 대통령 후보에게 바라고 있는 여러 자질들이 있을 건데요. 그중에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지난 조국 전 장관 사태로 떠오른 공정의 문제일 겁니다. 이재명 후보께서 지난날 있었던 성남시정 또 경기도지사로 활동해왔던 많은 실적들 때문에 이런 역량으로 국민들께 희망을 보여줄 수 있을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한복판에 떡하니 나타나 있는 게 바로 대장동 문제겠죠. 청년들이 바라고 있는 공정의 잣대를 기준으로 우리가 살피기 위해서 이재명 후보가 이 대장동 문제를 분명하게 언급하고 사건의 진실들을 끌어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한 특검 수사 등을 미루기 시작하면서 청년들의 마음을 조금은 뒤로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지우기가 굉장히 어렵고요.
특히 이번 이십 대, 삼십 대 청년들이 바라보기에는 지난 사칠 보궐선거의 핵심적인 원인이 됐던 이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추행 문제 등 사실상 여권에서 얘기했던 그 이중성의 문제들도 함께 나타나는데 역시 도덕성 문제에서 과거에 있었던 많은 발언들까지도 함께 어떻게 청년들의 마음을 살지 궁금합니다.
저는 뭐 책임 있는 정치인은 문제를 회피, 회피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. 지금 젊은 세대가 민주당이 많이 뿌리 나 있는 상황이거든요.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재명 후보가 날 것 그대로 생생하게 듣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반응하지 않는 정치가 오히려 꼰대 정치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음.
곪은 상처를 치유하려면 문제를 그대로 드러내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한다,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. 어, 그런 측면에서 이 젠더 갈등의 의제를 당내에서 좀 공론화해야 하는 게 아닌가, 이렇게 좀 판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잘했다, 이렇게 봅니다. 왜냐하면 어, 애둘러 가지 않는 스타일이 이재명 스타일이거든요. 그런 면에서 문제를 직시했다, 이렇게 좀 보고요. 이 문제를 넘어서지 않고서는 청년들의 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.
네, 일단 페미니즘을 물었는데 불평등으로 대답하시는 것은 약간 A를 물었는데 B를 대답하는 것 같은 대답이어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고요. 광기의 페미니즘을 멈춰주면 이재명 찍겠다라고 하는 너무너무 노골적인 글을 공유하면서 이것이 마치 청년들의 얘기를 공정하게 듣겠다라고 하는 해석을 바라시는 거는 전 좀 너무 무리한 것을 바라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따지면 왜 페미니즘을 얘기하는 청년들의 게시물은 공유하지 않고 차별금지법을 원하는 성소수자 청년들의 게시물은 공유하시지 않는 건가요? 그 청년들의 목소리는 들어볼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면 그런 식의 해명이 설득력을 갖지 않는다는 건 좀 알아주셔야 될 것 같고요. 민주당, 민주당에서는 이미 그 당내에서 일어났었던 여러 권력형 성범죄를 다루는 과정에서 특히나 이공삼공 여성들의 신뢰를 잃을 대로 잃었습니다. 그것을 만회하려고 해도 부족한데 노골적으로 이렇게 페미니즘을 악마화하는 이런 게시물을 공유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공삼공 여성들을 청년 유권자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시그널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좀 알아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
이재명 후보는 돈으로 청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재명 후보가 내세운 여섯 가지의 청년 정책 대표적인 것을 보면 여섯 가지 중에 네 가지가 돈과 관련된 문제예요. 연간 이백만 원 청년 기본소득을 지급하겠다. 청년들이 많이 하는 가상자산과세 일 년 유예하겠다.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을 확대하겠다. 학점비례 등록금제 도입을 하겠다. 청년들의 마음을 돈 주고 살 수가 있습니까? 왜 돈으로 해결하려고 합니까? 청년들이 이런 것에 대해서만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까? 돈 몇 푼 주면 청년들의 환심을 살 수 있다라는 낭만적인 생각을 가진 것, 그런 돈 문제로 접근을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우리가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는 게 여성에게 욕설하고 그동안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고 김부선 씨와 관련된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과연 페미니즘적인 이러한 정책을 이재명 후보가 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이 부분에 대한 답변 부탁드립니다.
네, 장경태 의원님.
젠더 갈등보다 저는 세대 간 갈등이 더 크다고 봤습니다. 과거에는 잘 키운 자식이 집안을 일으켜 세웠다면 지금은 잘 키운 자식이 집안 기둥 안 뽑아가면 다행인 시대거든요. 과거엔 자식의 소득이 부모의 자산을 뛰어넘었지만 지금은 자식의 소득이 아무리 노력해도 부모의 자산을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. 부모의 자산이 중요한 시대이기 때문에 금수저다, 뭐 흙수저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사실 방금 말씀하신 얘기들은 돈으로 이 청년들의 마음을 살 수 있느냐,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만큼 저는 소득의 사다리, 자산의 사다리 만들어줘야 됩니다. 지금 어떻습니까? 계층화이동 안 되지 않습니까? 자산의 사다리, 소득의 사다리를 만들기 위한 최소한의 출발점에 설 수 있는 기회, 그걸 만드는 정책들이 이거고요. 계속 이 포퓰리즘이다, 뭐 퍼주기다라고 하는데 여야가 전혀, 이 특히 야당 같은 경우는 전혀 이 청년 문제에 대한 이 근본적 고민에 대해서 관심을 갖거나 해결 의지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여야가 좀 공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